또 화려하게.
굉장히 화려하네요.
이것도 18K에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그 컬러를 조금 변형시켜서, 예, 이런 종류가.
이야. 네, 이렇게 해서 직접 이렇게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예, 예, 예,
네, 시중에서 판매되는 3분의 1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진주.
예. 이 같은 경우는 한 16만 원 정도 해요.
아, 그렇게 저렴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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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6만 원. 예. 우리가 좀 홈쇼핑에서 보면은 가격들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예,
할부해서 사는 거 전 너무 좀 싫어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는 거보다 저렴하면서도, 예.
예, 저렴하죠. 예, 이런 건 이제 진주 귀걸이인데 심플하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얼마씩 팔죠?
네.
이거 45,000원.
45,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gasps> 45,000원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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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플한 귀걸이들.
정말요? 예. 와. 45,000원? 큰 진주는 얼마예요? 그 밑에 있는 진주는?
아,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얼마죠?
네.
6만 원.
6만 원.
6만 원?
네.
예, 예.
<gasps> 와.
좀 화려하게 보이는 거.
와, 정말 어디를 가서 이런 상품들, 보석을 좀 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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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현장에서 보니까 정말, 정말, 정말 저렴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예,
네. 와, 진주인데.
예, 진주인데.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 매장을 알면 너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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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지금 이제 다들 18K의 다이아몬드 제품들이에요.
보니까 지금 아주 심플하고 젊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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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18K의 다이아몬드.
예, 예.
예. 여러분 멀리 가지 마세요.
이제 그렇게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예, 예, 예.
예. 진짜, 진짜 선명하네요. 선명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다양한 진주들을.
이런 게 이제 하트도 이렇게, 예,
와.
예,
그래요. 옆에서 이렇게 <laughs> 보여주니까.
예, 들어주니까 이것도 이제, 예,
<laughs> 네네. 예, 확실히. 예. 좋네요.
예,
와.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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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대가 비싸지 않아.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아, 저렴하게 주시니까.
예, 한 여기 금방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한 20만 원 전후에요.
예. 네, 20만 원 전후.
예.
백화점에 가면 또 백화점, 네, 사용료도 있고 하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직접 생산하셔가지고 만드셔가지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거의 한 3분의, 예, 사용료가 있으니까, 예, 예. 직접, 예, 하니까 이제 가격이 저희가 엄청 싸는 거죠.
가격을 아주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예. 예, 예,
신기해. 그리고 여러분들 취향이 다 다양하시잖아요. 그런데 나는 뭐 이런 스타일, 이런 거 관심 있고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보여드리지만 본인이 좋아하시는 스타일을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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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담수 진주 목걸이인데요.
네. 네.
이게 이제 선물용으로, 추석 때 선물용으로 괜찮아요. 예, 가격도 한 이게 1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10만 원이요? 와, 진주인데.
예, 예, 뭐 목걸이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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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진주 목걸이가. 요즘처럼 물가가 비싼 시기에는 정말 선물다운 선물 하고 싶은데 고민이 많으신 여러분들 아직까지 추석 선물 고민하신다면 네, 언제까지 하시죠?
예, 예, 유니오 주얼리에, 아, 추석, 예, 끝날 때까지. 예, 예, 추석 때도 해요.
추석 때도 하세요?
예.
추석 때도 하세요?
아니야, 추석 때는 그 뭐냐, 며칠 쉬고 나서, 예, 합니다.
추석 때 며칠 쉬고 계속 하시니까 네, 9월에 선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이제 예물 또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예, 9월까지. 예, 예, 9월 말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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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은 이렇게 유니오 주얼리 직접 방문하셔서 아주 저렴하게 고가의 제품들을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오면은 더 뭐냐, 차비까지도 드릴 수 있도록 가격을 디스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미애가 간다 방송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네, 오실 때 차비까지 지원하신다고 하니.
예, 예, 예. <laughs> 예, 아,
<laughs> 네, 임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저희 방송 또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예, 이렇게 정말 전문가께서 만드신 30년 이상, 예, 이렇게 만드신 제품들을, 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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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정말 너무 예쁜데요?
이제 3부짜리 다이아몬드.
찰랑찰랑하니 3부 다이아몬드.
예, 3부짜리 다이아몬드.
와, 3부 다이아몬드.
예, 예, 예.
와, 엄청난데요?
예, 또 그리고, 예, 아까 한 48만 원 정도.
가격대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다 다르긴 하지만 48만 원에서 예, 50만 원대, 50만 원대.
예, 한 50, 아, 50만 원대까지 해서, 예,
여러분들 밖에서 이제 다른 데서 구입하시면 3분의 1 가격으로 주시니까 한 150만 원대, 100만 원대 제품들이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오시면 전미가 간다 보시고 오셨어요 라고 하시면 또 더 잘해 주시기로 예, 약속을 했습니다.
예, 예. 가격을 더, 예, 예, 잘해주기로. 예, 예.
작년부터. 네, 그래서 <laughs> 지금 당장 한 게 아니라요.
작년부터. 예, 예,
저희가 또 인연이 끈끈한 인연이 있잖아요. 예, 작년부터 약속을 하셔가지고 예, 방송 보시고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예, 디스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자, 예, 더 디스카운트 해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약속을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예. 어쩔 수 없어.
<laughs>
<laughs> 예, 예, 예,
아, 진주 목걸이, 팔찌, 귀걸이 뭐 다 있습니다. 또 더 많은 제품도 옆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야, 현장에서 우리 유니오 주얼리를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야, 주얼리도 참 다양한데 내가 내 맘에 드는 주얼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예, 많이 보여드리고 또 여기 또 있어요.
예, 음, 예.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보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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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와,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 네, 현장에서 보는 맛이 있네요. 멀어서 여기 바로 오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세밀하게 이렇게 차근차근 한 개씩 다 보여드릴게요.
예,
정말 많은 보석들이 이렇게 있어요.
와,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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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좋아하시죠? 진주로 가겠습니다.
예, 진주 밭입니다. 진주 밭.
진주밭에 왔습니다.
<laughs>
<laughs> 이야, 정말 진주가
미리수별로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하네요.
예,
최고가 매입도 하시고 감정도 해주시고 14K, 18K 순금 다이아 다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제품 있는 거 가져오시면 또 새로 세척도 해드립니다.
세척도 해주세요.
예,
그동안 내가 사용했던 그런 보석에 대해서 정말 세척까지 해주신다니.
예, 예,
그거 서비스예요?
예, 예, 서비스예요.
오, 서비스로 세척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는 또 이거 오래 했었는데 새로 리폼하고 싶어 하면은 또 매입도 해주신다고요?
예, 예, 음, 음, 네, 예, 매입도 하고, 예, 새로운 제품으로 교환도 해주고, 디자인도 해서 해주시고, 원하시는, 예, 디자인으로 바꿔드리기도 합니다.
네, 매입도 하시고 교환도 해주고, 와, 디자인도. 네. 여러분 정말 오늘 방송 저도 너무 의미가 있는데요.
음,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음, 예.
네, 전미애가 간다. 많은 분들 지금 시청하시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에게 정말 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셨는데요. 눈과 귀가 즐거운 <laughs> 방송 <laughs> 보석을 보여드리면서 진주 진주한 진주도 보여드리고 진주 밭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진주 밭에 와서 어떤 진주를 캐갈지, 예, 너무 좋네요.
예,
여러분들은 보석 중에 어떤 보석 좋아하세요?
음,
저는 진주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주 목걸이 보여드리고 다시 또 진주 귀걸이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음,
진주 귀걸이.
13일에 출고를 할 수가 있어요.
진주 귀걸이.
근데 이 8일에 대한 페널티가 부과가 되나요?
예,
진주.
배송 지연 안내를 연락을 드렸는데.
지금 주문들이 좀 오시고 계시는데 오늘 배송이 다 끝나가지고 예, 그런 안내를 좀 저희가 좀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와, 와, 오, 이건 좀 비싼 고가의 진주인가요?
예, 이거 남양진주 목킹인데, 예, 예, 비싼 고가의 진주들, 목걸이들, 예, 예, <laughs> 예, 디자인에 따라서 다 다르고 미리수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거 공개를 안 하는데 또 꺼내주셨어요. <laughs> 네. 미리수에 따라서 제가 좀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손에 들고 이렇게 진주진주한 진주를 보여드립니다.
예, 예, 골드 진주,
진주. 와, 진주 정말 탐나네요.
예,
탐나는 진주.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다른 진주들.
음, 음,
어우, 어우, 정말.
예,
<gasps> 와, 이 진주도 굉장히, 예, 특이하네요.
예, 다 다릅니다. 예,
진주 귀걸이.
아, 우리 어머님들은 오늘 방송 보시면서 아, 나 저 진주 너무 갖고 싶어 이렇게 말씀하시겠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현장에서. <laughs> 현장에서 이 많은 진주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진주를, 예, 보실 수 있어요. 보실 수 있고 구경하실 수 있고 또 이제 나는 나의 스타일이 좀 달라요 라고 하실 때 맞춤도 가능하시죠.
음, 음.
그렇죠?
네네, 맞춤도 가능합니다.
맞춤 가능하시고 우리 협동조합 이사장님 얼굴도 좀 보여드리고 <laughs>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많은 공약처럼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키키스타 전미애가 간다를 통해서 오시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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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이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뭐냐, 전매가 간다로 보고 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신 분은 저희가 더 지금 현재 도매가에서 더 디스카운트를 해서 네, 마음이 흡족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gasps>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새로 이제 리폼도 가능하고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예, 리폼도 가능하고 가지고 계시는 제품들을 좀 오래되셨으면 새로운 제품으로 네, 변형도 가능하고 여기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이걸로 교환도 해드립니다.
예. 교환도요.
예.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예.
예.
아니면은 오시면은 또 이렇게 제품을 새로 세척도 다 해드리고 감정까지도 예, 저희가 다 해드릴게요.
교환도 가능하고. 네. 세척도 해주세요? <gasps> 감정도요?
예,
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보석들이 얼만큼 가치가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우리 유니오 주얼리로 찾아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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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그래서 정말 많은 제품들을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고가의 제품을 또 이렇게 반지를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네요.
네, 예, 네, 네, 다이아몬드.
반지가. 다이아.
제일 이제 많이 나가는 게 이제 에메랄드가 요즘 많이 나가는데, 예, 이 에메랄드 보석이에요.
에메랄드. 예. 그래서 유튜브에서 본 에메랄드도 좀 보여주시고, 유튜브에.
예, 가까이서 보시라고 꺼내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이거 좀 안 보여주시는데 대부분.
예, 예, 예.
여러분들, 예, 눈과 귀가 즐거운 방송.
<laughs> 항상 즐겁죠?
<laughs> 예, 전미애가 간다. 항상 즐겁죠. 예, 보석과 함께하는 여자의 마음은 더 즐겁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보석과 함께하는, 야, 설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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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설레는 방송, 보석 방송과 함께합니다.
예,
예, 남대문 유니오 주얼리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예, 유니오 주얼리.
또 제가 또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까지 해드리고, 특별히 우리 또 대표님께서, 이사장님께서, 예,
예, 예, 예, 예. 이건 이제 새로운 신제품으로 나오는 제품들입니다.
새로운 신제품이요.
루비 1카라트짜리, 2카라트짜리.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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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싸요.
이건 비싸겠네요. 우와, 안 보여주는데 여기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살짝 보여드린 거야.
<laughs> 이거 원래 공개를 안 하시는 제품인데 저한테는 이렇게 또 공개를 해주시고, 와, 이 진짜, 야, 탐나는데요.
예, 예.
탐나. 예, 탐납니다. 탐나.
디자인에 따라서 이제 좀씩 가격이 또 다르고, 예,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네, 그렇죠. 네.
예,
아, 우리 이사장님께서 하나하나 보물을 막 꺼내시면서 원래 안 보여주는 보물을 <laughs> 막 보여주시는 거 있죠.
예.
야, 반지 끼고 그냥 가버릴까요? 이렇게.
<laughs>
<laughs> 막 유혹이 생기는데요. 아, 이거 사고 싶다. 막 이렇게.
예.
네, 좀 참겠습니다, 오늘은.
네, 예, 참으셔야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아유, 참. 유니오 주얼리.
예.
네, 남대문에 가실 때 그냥 가지 마시고 유니오 주얼리 들려주세요.
예. 예. 또 들렸다가, 네. 삼익 패션타운 4층에 있어요.
네, 정말 삼익 패션타운 4층에 있습니다.
패션타운. 예.
몇 호죠?
예. 예, 21호입니다.
21호로 오시면 14K, 18K 순금 다이아 최고가로 매입도 하시고 감정도 해주시고 세척도 해주시고 리폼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예. 네, 네 있다고. 네. 예.
<laughs> 안 오실 이유가 없네요.
네네네. 예.
그쵸? 예, 오늘 정말 귀한 보석들을 이렇게 공개해 주셔가지고 예, 다 봤어요.
예. 예.
다 봤어요.
다 봤어요.
아, 또 볼 게 많지만 예, 오늘은 여기까지.
아직도 볼 게 많아요. <laughs> 예, 그래요.
<laughs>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야, 오늘 또 예, 그렇죠.
여기까지. 예, 다 설명해 드릴 수 없어요. 예, 예,
강의 끝난 다음에 그냥 갈 수가 없어서 매장에 직접 들렸습니다.
예, 예,
어떻게 하면 온라인 매점을 할 수 있을까?
예, 예, 예,
알려드렸고요. 충분히 예, 영상을 통해서 우리 키키스타를 통해서 매장을 하나 열기로 예, 마음 먹으셨죠?
예. 음, 네네.
<laughs> 예, 방송도 하시기로 예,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만남을 자주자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렇죠. 완전히. 예, 예, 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네, 유니오 주얼리.
네, 예, 예.
예, 다음 시간에 일주일 뒤에 예, 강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온라인 매장을 잘 운영할 수 있을지 저도 좀 알려드리고요.
일주일 뒤에 또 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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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네.
네, 전미애가 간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니오 주얼리였습니다.
예, 예, 예.